고삼 때 제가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하나 있었는데요.
예.
그건 바로 제 같은 반 친구 성근이를 이기는 거였어요.
어, 뭔가 운명의 라이벌 같은 느낌이 나는데 왜 그 성근이라는 친구분을 이기고 싶으신 거예요?
어.
제가 고향인 전북 부안에서 혼자 와서 고등학교를 다니는데
예.
네.
이 성근이가 엄청 저를 괴롭히고
예.
어.
못 살게 하는 거예요.
오.
어.
점심 때 이제 풀빵이나 빵을 가지고 오면 야, 이 거지야, 점심 때 뭐 이런 걸 먹어?
어. 아유,
어.
이러니까 제가 열을 받고 자존심이 엄청 상하는 거예요.
당연히요.
어, 그래서 내가 졸업 때까지 이놈을 한 번은 뭐든지 이겨보자.
예. 어. 코를 납작하게 그냥. 예.
예, 이런 마음을 먹었었죠.
예.
아, 아니 우리 박종섭 선생님 하면 어떤 분이십니까?
음. 그렇죠.
이 철인 삼 종 경기에
예.
야.
최다 또 우승자시고
예.
그렇죠.
또 한 번 그 마음 먹은 것을 다 이뤄내시는 그런 집념의
어우, 엄청난 집념에.
집념이.
사나이신데 사실 뭐 마음에 안 든다고 너 옥상으로 따라와.
예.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없는
어.
어, 어.
일이고 어떻게 하셨어요, 선생님?
없죠.
그 성근이가 워낙 여러 방면에 뛰어났어요.
음.
아, 또.
아.
공부도 잘하고
예.
어.
운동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예.
잘생기고
잘생기고
잘생기기까지.
부자고
잘생겼어요?
어떡해.
얘를 이겨먹을 수 있는 게 제가 실제 없었어요.
아.
어머, 어떡해.
아.
그런데 마침 기회가 온 거예요.
예. 기회가.
오.
예. 아, 교내 마라톤 대회를 연다는 거예요.
응. 어?
오.
옳다구나.
그래서 성근이가 신청을 했다 해서 저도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예.
잘하셨네, 잘하셨어.
아.
아니, 뭐 선생님 마라톤은 뭐 식은 죽 먹기 아니에요.
그렇지.
따놓은 당상이지 우승은. 그 코를 납작하게 해주셨겠네요? 응?
지금하고 틀린 게 뭐냐면 지금은 노력을 해서
예? 왜, 왜?
예.
지금은 정상에 올랐지만 그때는 못 먹으니까 빼쩍 마르고
아.
아이고, 비실비실하셨구나.
운동도 안 하던 시대예요.
기운이 없고.
아이고, 큰일 났네.
체력이.
그러니까 이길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아유, 큰일 났네.
그런데 저만 보면 촌놈아 이렇게 하고 제 비위를 건드리며 네가
어.
예.
마라톤 신청해서 너 가다가 틀림없이 엎어져서 망신당하니까 빨리 포기해라.
아. 아, 이렇게 무시를 할 수가 있나? 예.
어.
이래서 제 승부욕이 정말로 불타올랐어요. 그때 이놈을
이야.
음.
어떻게든지 이겨야 하는데 그래서 특수훈련을 해야겠다.
예.
그 계획을 짰습니다.
어.
어,
특수훈련을.
예.
특수훈련.
어.
아니, 운동이라는 게 혼자서 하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아. 음, 음.
특수훈련, 어떤 훈련 하신 거죠?
새벽에 신문 배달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음.
야.
근데 그 당시는 제가 이상 킬로를 그냥 정신없이 뛰면서
어.
어.
신문
아.
와, 쉽지
배달을 하고
와,
않은데.
그 시간이 많이 단축됐죠.
예.
그러면서 자다가 깨면은 동네를 몇 바퀴씩 돌다가 다시 자고 달밤인지 <laughs> 지오는지 모르고 뛰는 정, 지정신이 아니었죠.
예. 달밤에.
그때만 해도.
어.
진짜 집념이.
그놈을 이기는 게 내 일생일대 목표니까.
아유.
예, 예.
음.
그러고 평소에 걸어다닐 때 까치발로 걸어다니고
왜, 왜, 왜요?
까치발로 하면 이 장단지랑 허벅지가 튼튼해집니다.
그렇지. 근육 맞아.
와, 힘을 기르려고.
그렇게 한 달을 하니까 몸도 올라오고 무엇인가 자신감이 생겨서 이거 성근이와 해볼 만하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대회 당일에 성근이를 이겼느냐, 졌느냐.
그렇지.
이기셨나요?
대회 당일 시작했는데 아 이게 출발하자마자 놀러 가는 거예요.
오.
어머, 멋있다, 성근이.
제, <laughs> 남은 지금 열불이 나죠.
예, 당연하죠.
그때만 해도. 근데 제가 머리가 좋잖아요.
예.
예?
아, 네, 네.
뭐 누가 누가요?
이걸 처음부터 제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아.
뒤를 쫓아가자 쫓아간 거예요.
아.
전략을.
예.
전략을.
그런 뒤에 오백 미터를 남겨놓고 얘가 어쩐지 헉헉대고 기운이 떨어져요.
어.
어.
기운은 이때다.
기회는 이때다.
젖먹던 힘까지 내가 쟤가 죽냐 내가 죽냐 하고 정신없이 뛰어서 결승선을 딱 통과하니까
와.
와.
아, 이겼어. 오.
얘가 뒤에서 오는데 생전 처음 놀란 뭐 기적을 본 것 같이 이 뻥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정말 그걸 보니까 제가 엄청 통쾌한 거예요.
어우, 정말.
야, 기분도 좋고 그 당시에 제가 일 위를 한 상장을 오늘 이게
예.
어머나.
어, 야.
와.
아.
와, 빠른 상장 봐봐.
와, 진짜 오래됐다.
일 위라고 당당하게 쓰여져 있어요. 네. 올림픽 금메달이 안 부럽죠.
아 그래서 지금도 철인대회 나간 거나 자존심이 좀 떨어지거나 할 때는
예. 예. 육십팔 년. 예.
이야.
이 상장을 보고 아, 내가 자신 있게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면서 상장의 기운을 지금 받고 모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예. 어. 와. 아, 엄청나시네요. 아이, 선생님, 근데 그 딱 성근이라는 친구분을 코를 납작하게 해준 거잖아요. 그 뒤에 성근이라는 친구분이 좀 태도가 달라졌어요.
음.
이제 막 우러러 보고.
<laughs> 제가 좀 부족하니까 이게 깐족거리는데 결국에는 저하고 친한 친구가 나중엔
예. 예.
아,
됐습니다.
아, 친한 친구가
네, 나중에는.
결국엔 친한 친구.
되셨군요.
박종석 선생님의 노력과 또 집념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뭉쳐서 정말 값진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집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어떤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예, 선생님 오늘 황금연못 처음 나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와.
와.
일단은 잘 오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환영의 박수.
아, 제가 이렇게 소원이었던 한국연못에 만나게 이렇게 나오게 돼서 아주 영광스럽고 너무 반갑습니다.
그 황금연못에 나오시는 게 그러면은 일생일대의 소원이셨던 거예요?
네, 일생일대
어, 진짜?
와.
소원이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럼 이 소원은 일단 이루신 거잖아요.
어, 맞아요.
어.
네, 맞습니다.
오늘 소원은 이루셨고 또 다른 소원이 있을까요?
네. 아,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소원이요. 제가 좀 키가 작습니다. 그래서 키가 아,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 됐으면 하는 소원이었습니다.
아.
음.
아, 그럼 지금 실례지만 키가 어떻게
안 작아 보이시던데?
음.
지금 한 백육십삼 점 오 정도 됩니다.
백, 아, 영 점 오까지 붙이시는 걸로 봐서 얼마나 간절한 거야, 이 마음이.
<laughs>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윗동네 공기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
제가 한 오십 대, 네, 네.
아니 근데 사실 키라는 게 말이에요.
어머, 늦어도.
우리가 뭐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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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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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크스메요, 키 크스메, 뭐 이런 노래 부른다고 해서 키가 큰
키가
언제적 거라시고 그러세요, 지금.
게.
<laughs>
그리고 사실 뭐 상일 씨도 작은 고추가 맵다고
예.
네.
어? 뭐 키와 상관없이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 아니 뭐
네.
기분 나쁘신 거 아니에요?
선생님께서는 그럼 그 당시에
<laughs>
예.
어떤 노력들을 하셨어요, 선생님? 뭐 많이 뭐 먹고 그러셨어요?
아, 네. 콩나물이 잘 자라잖아요.
콩나물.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한테
어, 그런 얘기 있었어요. 응.
맞아요.
콩나물국이나 콩나물
어.
어.
무침을 많이 해달라 그랬어요.
콩나물 위주로.
어.
그래서 안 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철봉대에 매달렸어요.
예, 예.
아,
매달리면
아,
거꾸로.
늘어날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수업이 끝나면 한 한 시간, 두 시간씩 그 철봉에 매달렸었어요.
<laughs> 네. 예.
어머나.
그래도 안 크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그 소원은 이루지 못하셨는데 만약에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 그 소원이 이루어졌다면 뭘 가장 하고 싶으셨어요?
네. 아, 네. 제가 이제 그 미팅을 하잖아요. 이제 대학교 때도 미팅을 했지만은 전 이제 그 카투사로 미군 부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어.
아, 그래서 거기 이제 미군 부대에 여대생들을 초청을 해요.
어.
네.
어.
미팅을 초청을 해서 이제 하는데 제가 아주 좋아했던 여성이 있었거든요.
어, 네.
근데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서 그분을 다시 만나서 한번 미팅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에? 와.
네, 우리 구자익 선생님께서 들으시면서 엄청 공감을 하시면서 저거 내 얘긴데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심상돈 선생님은 그래도 미팅에 나가보시긴 하셨죠?
어머나.
저는 근데 대학교 때 그 미팅이 들어왔어요. 항공운항과 애들한테 오 대 오 미팅을 하자.
어.
이
네.
어머, 하필.
들어왔는데 제가 그때 과대표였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나가는 걸로 돼 있었습니다.
네.
어.
근데 키 큰 친구들이 와가지고 야, 넌 키 작으니까 넌 빠져 이러는 거예요.
어. 아.
어.
그러면서 돈을 천 원씩 걷어줘가지고 날들아 저 석유시장 가서 그 술이나 한잔하고 기다리고 있으라는 거예요.
혼자서.
어머나.
승무원을 준비하는 그 항공운항과는 지금도 아나운서님들처럼 크잖아요.
어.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 녀석들이 이게 안 맞으니까 균형이 넌 알아서 빠져라.
아. 어.
그래서 지금도 한 번씩 만나서 옛날 얘기를 하는데 나를 위로한답시고 넌 그때 미팅 안 나갔어도 좋은 분 만나서 잘 살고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해 주지만 그래도 마음속 한곁에는 옛날에 그 미팅을 못 나갔던 그 아쉬움이 지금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어. 예.
아, 상혜 씨는 다 저기 밑에 나왔죠?
안 나가봤어요.
아, 예.
가만히 있는 저를 자꾸 이렇게 거들먹거리시고 돌아 계세요 이렇게.
의문의 일패를 당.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저도 우리 두 선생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거든요.
그죠?
어, 제가 아니 제가 이게 평상시 오늘이야 뭐 늘 앉아 있고 이렇게 일상복을 입고 있지만 한복을 많이 입잖아요, 두루마기를.
거봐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다니다 보면 어머님들이 아 왜 이렇게 작어?
어.
어.
아 왜 이렇게 작어 보이는데 방송은.
근데 두루마기 입으면 더 작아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데 옆에 있는 분한테까지 굳이 왜 이렇게 작아 보여, 저 봐. 그치?